자, 5부 구조 시스템입니다. 자, 5부에서는 1장 일반 구조 시스템하고 2장 특수 구조가 있는데요. 자, 1장에서는 한두 문제 정도 나오고 2장도 한 문제 정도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그림과 같이 공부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다 맞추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장 일반 구조 시스템. 자, 라멘, 벽식, 압축력. 우리 이거 다 앞에서 한 번씩 봤던 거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멘 구조는요. 우리가 앞에서도 배웠듯이 일체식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접합이 되게 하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철골이나 철근을 넣고선 어떻게 콘크리트로 하나가 되게 만드는 걸 우리가 뭐라 그런다? 강접합이 되게 하는 거를 우리가 라멘 구조라고 한다. 그리고 수평과 수직 하중에 모두 저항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되게 좋은 구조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벽식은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아파트 벽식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렇게 슬라브랑 벽을 전부 다 한 판으로 연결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우리가 보하고 기둥이 없기 때문에 공간이 훨씬 넓겠죠. 그래서 층고를 우리가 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벽식 구조고 아파트에 많이 사용되겠죠. 그래서 라멘 구조랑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얘는 벽을 허물 수 있어도 얘는 벽을 허물면 안 된다라는 거. 자, 그럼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라멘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회 정도 출제가 됐었는데요. 기둥 위에 보를 그냥 얹힌다. 아니죠. 우리가 어떻게 강접합에서 강접합을 만들어가지고 저항에 대항하는 거예요. 수직과 수평에. 그 답은 가번이 되겠네요. 자, 벽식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말은 그랬어요. 수직. 수직은 뭐죠? 벽이죠. 그 다음에 수평에 면하는 건 슬라브죠. 답은 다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렵지 않게 나옵니다. 자, 아치 구조. 자, 그림에 보는 게 이게 아치 구조예요. 이쁘죠? 자, 이렇게 아치 구조 같은 경우는 상부에서 오는 하중을 축선에 따라서 이렇게 이쪽으로 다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밑으로 나눠서 축, 그러니까는 압축력만 전달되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압축력이 어떻게 이쪽으로 전달되게 해서 만드는 곳이 아치 구조다. 자, 그리고 그 팁에 나오는 거 여러분들 시험에 종종 나왔던 건데 이맛돌, 요게는 이맛돌이에요. 요게. 그러니까 아치원 정 가운데 부분, 중앙 부분에 장식으로 돌아가는 돌을 이맛돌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아치 종류를 보시게 되면 본아치, 막 만든 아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 번씩 꼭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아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거든요. 자, 조적 벽체의 출입문 상부에 버팀대 역할을 한다. 맞는 말이죠. 아치 내에는 압축력만 적용된다. 맞는 말이고요.
아치 벽돌을 특별히 주문해서 한 것을 층두리 아치란다. 특별히 주문한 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본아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치 종류는 평아치, 반원아치, 결원아치가 있다. 답은 그래서 답원이 되고요. 자, 외관에 중요시 되지 않는 아치는 보통 벽돌을 쓰고 줄눈을 쐐기 모양으로 해서 아치를 만드는데요. 우리가 이걸 거친 아치라고 하죠. 여러분들 그거 알아두시면 되고 문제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